안녕하세요, 키다리 형입니다. 자, 여러분들, 자, 이제 저에게 이제 가끔 이런 영상 요청이 들어올 때가 있습니다. 키다리 형님, 제가 운동하는데 너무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동기부여 영상을 좀 올려주셨으면 좋겠어요. 근데 여러분들, 저 보면 동기부여가 됩니까? 돼? 그냥 어, 이 새끼 몸 봐라. 아씨, 야, 부러워 죽겠어. 야, 복근 봐, 복근 봐. 사람 몸뚱아리가 어떻게 저렇게 될 수가 있어. 에이씨, 모르겠다. 라면이나 끓여 먹어야지. 이런 경우가 굉장히 많단 말이에요. 너는 네 몸이고 나는 그냥 내 살대로 살란다. 뭐 이러신 분들. 자, 남에게서 동기부여를 찾으려고 하지 마세요. 자, 어떻게 찾는다? 거울 보세요. 거울 봐. 거울 보시면서 주문을 외워보세요. 거울아 거울아, 세상에서 누가 제일 뚱뚱하니? 바로 너. 지금 거울 보고 있는 너. 바로 동기부여 되지 않습니까? 그거를 갖다 자꾸 남에게서 동기부여 좀 시켜줘, 동기부여 좀 시켜줘, 이거 안 된다고. 거울 보세요. 매일 아침 거울 보란 말이야. 내가 왜 맨날 안녕하세요 키다리 형입니다. 오늘 현재 시간 이렇고요. 자, 현재 몸 상태 왜 이러겠어? 왜 이러겠냐고. 내 몸을 항상 보면서 아, 오늘보다는 내일이, 내일보다는 내일 모레가 좋은 몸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마음가짐을 항상 매일 아침에 한단 말이죠. 동기부여는 남에게서 찾는 것도 중요하지만 본인 스스로가 계속해서 어제와 나, 어제와 나, 오늘의 나를 비교하면서 계속해서 발전해 나가야지, 이런 마음으로 동기부여를 찾으시는 게 가장 중요해요. 왜냐면 만약에 그 보세요. 안 그랬으면 좋겠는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저의 모습에서 동기부여를 찾다가 내가 어느 날 없어져 봐. 운동 유튜버 키다리 형이 없어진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럼 여러분들 동기가 없어져. 근데 본인 스스로에게서 동기를 계속해서 동기부여를 스스로에게서 받는다 그러면 안 없어지잖아. 그러니까 스스로에게서 동기부여를 찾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스스로에게서 동기부여를 찾으세요. 충분히 할 수 있어. 어떻게 한다? 매일 아침 전신 거울 상탈하시고 하탈은 안 하셔도 돼요. 아시겠죠? 상탈만 하시고 거울아 거울아 세상에서 누가 제일 뚱뚱하니? 정답. 거울 안에 있죠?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어? 오늘부터 운동해야 되겠어요? 안 해야 되겠어요? 해야 되죠. 남을 위해서 운동하라는 게 아니야. 본인을 위해서 운동을 하시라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거를 남이 시켜서 해야 되겠습니까? 어? 본인 스스로 해야지. 아시겠죠? 뿅.